자, 친구들, 주어져 있는 삼 차 방정식이죠. 삼 차 방정식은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에프엑스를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육이라고 놨을 때, 자, 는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에프엑스와 y는 영, 그러니까 x축이 서로 다른 세 교점을 갖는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. 자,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가 x축과 세 개의 교점을 가지려면 요런 형태의 그래프를 가져야 될 텐데요. 그때 우리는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반대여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, 자, 극대값과 극소값의 부호가 반대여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을 했을 때 걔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문제를 풀 겁니다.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삼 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을 할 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기 위해선 극대값 극소값이 영보다 곱한 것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배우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럼 극대극소 문제가 됐으므로 증감표가 필요하고요. 증감표의 재료가 도함수니까 위에 있는 에프엑스를 미분하도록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되겠고, 육 엑스로 묶어서 인수분해 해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영, 여기에 있는 이를 이용해서 증감표를 그려볼게요. x f prime f입니다. 자, 땡땡땡으로 시작해서 여기에 영, 그 다음에 땡땡땡, 여기에 이, 그 다음에 땡땡땡. F'은 영과 이에서 각각 영의 값을 가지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므로 오른쪽부터 플러스로 시작해서 영 지나서 마이너스, 영 지나서 플러스가 됩니다. 그래프의 개형은 올라가다가 내려오다가 올라가고요. 그러면 여기는 극대, 여기는 극소의 값을 가지게 된다. 자, F 함수에다가 영을 대입을 한다면 여기에다가 영 대입해야죠. 자, 여기에 들어갈 함수 값은 a 플러스 육이고 F 함수에다가 이를 대입한다면 여기에 들어갈 함수 값은 a 마이너스 이입니다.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. 자, 극대 곱하기 극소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요. 극대가 되는 a 플러스 육과 극소가 되는 a 마이너스 이를 곱했을 때 영보다 작아야 될 겁니다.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작을 때 a 값의 범위는 사이 값이 나오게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가 바로 그 해가 되겠죠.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.